안녕하세요. 자연발효밥상 정인숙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동치미를 제가 준비를 해 왔습니다. 무는 사실은 지금 소화제라고 많이들 음식을 해서 드시고 계시지 않습니까? 근데 이 계절에 우리가 동치미 형태로 먹어야 되는 무가 반드시 상에 올라가야 되는데, 그 무김치, 그렇게 동치미 김치를 좀 더 맛있게 먹고자 하는 게 목적입니다. 그래서 제가 발효산물을 이용해서 여러분들께 가능하면 좀 더 쉽게 빠르게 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저를 따라 한번 해 보시겠습니다. 자, 무가 손바닥 속에 딱 들어오는 사이즈가 좋은 사이즈라고요. 동치미 무로서는 아주 적합입니다. 통째 소금에 버무려서 침지 안 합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수분이 하나도 없어요. 그죠? 저희가 손가락 한 마디 정도로 여러분들이 자르시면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좀 빨리 우러나겠죠. 예, 무에서 물이 좀 더 빨리 우러날 거 아닙니까? 그죠? 자, 요렇게 잘라 가지고 이걸 절어서 먹게 되면은 훨씬 빠르게 맛있는, 특히 무에는 식이섬유는 물론이거니와 비타민, 무기질, 그리고 항산화 면역이 뛰어난 그런 효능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이걸 우리가 최대한 빠른 시간에 추출해 먹자는 게 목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른 다음에 요걸 그대로 이제 소금에 염장을 할 거예요. 이거 이렇게 잘라 보니까 무가 너무 크다 하시면요, 요렇게 반. 저희는 이렇게 담습니다. 이렇게 반 정도 잘라 주셔도 돼요. 자, 이렇게 잘라서 너무 큰 건 그러고요, 한 요 정도 되는 거는 그냥 원형채. 그렇게 해서 끄집어내어서 나중에 잘라서 드시기도 되게 편하고요. 빨리 맛이 들어요. 그래서 동치미를 담으면서 언제 20일 기다려서 먹지 이게 아니에요. 금방 며칠 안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요걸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소금을, 염수를 먼저 만들겠습니다. 염수 이렇게 소금을 녹인 다음에 어느 정도 소금이 녹았을 때 무를 넣어서 침지할 거예요. 그러면은 빨리 절어지기도 하지만, 이 물을 여러분들 지금 무가 깨끗이 씻어졌고요. 지금부터는 이 무와 물하고 소금 다 먹는 거거든요. 그래서 소금도 여러분들 간수 빼가지고 깨끗한 소금 쓰셔야 됩니다. 왜? 이 소금을 우리가 다 쓰는 거예요. 다 먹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 정도일 때 이제 무를 담궈준다 생각하면서 녹여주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냐면은 저희는 2시간 정도면 이거 다 절어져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요렇게 물에다가 침지를 시키는 이 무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금방 맛있어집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무가 이렇게, 그죠? 낭창낭창해졌죠? 이 잘 절어졌다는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자, 요 상태에서 이제 물을 부으면 됩니다. 저희가 보세요. 물에다 절었잖아요. 그죠? 물에다 절었기 때문에 이 물 자체가 소금 플러스 제 레시피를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그냥 소금만 들어가지 않잖아요. 저희는 천일염 플러스 위에 올려진 게 그게 건누룩 소금입니다. 그래서 그냥 이 보세요. 육수가 이미 색깔이 이렇게 맛있잖아요. 맛있어 보이죠? 자, 요 상태에서 저희가 다시 한번 가수를 하는데요. 이거 절일 때 저는 중간에 이제 파를 조금 넣었어요. 청갓으로 했어요. 청갓. 자, 이게 갓이 동치미에 들어가면은 알싸한 맛을 주잖아요. 자, 갓하고 제가 파만 살짝 이렇게 올렸죠. 그래서 요것도 살짝 절어졌어요. 요거 이제 상에 내기 위해서 모양을 낸다 그러면은 파 하나, 이렇게 갓 하나를 이렇게 접으세요. 저희 왜 미나리 이렇게 꼬아서, 그죠? 파도 마찬가지고 해서 드시잖아요. 자, 요런 식으로 하나씩 해 놓으시면은 요거 하나 꺼내고 무 몇 개 꺼내고 이제 국물만 뜨게 되면은 정말 기가 막힌 동치미가 됩니다. 요런 식으로 담아 이 갓이 톡 쏘는 맛, 탄산 같은 그런 맛을 만들어내면서 훨씬 더 맛있어요. 자, 여기에 그대로 이제 물을 부을 거예요. 이게 뭡니까? 이게 이제 쌀누룩이잖아요. 그래서 쌀누룩을 많이 이게 좋을 거라고 생각하면 너무 많이 과유불급입니다. 제가 드리는 레시피를 준수해 주세요. 그리고 또 정말 색깔 너무 영롱하고 예쁘죠? 이게 쌀 와인입니다. 이 쌀 와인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단맛이 저희가 있긴 합니다만 과일의 단맛하고 조금 다르니까 이제 얘가 제가 배를 갈아 넣거든요. 예, 이제 요거는 주머니에다 들어갈 거예요. 자, 여러분들 과일은 이제 가능하면 깨끗하게 드시게 하기 위해서 저는 이걸 갈았습니다. 아예 갈았어요. 이거는 배고요. 그리고 양파도 하나 갈았어요. 양파도 저 레시피를 준수하세요. 이 양대로 하시면 되게 맛있어요. 자, 이건 마늘입니다. 예, 마늘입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동치미에 들어가는 것들은 다 들어가죠. 저희가 넣는 게 한 20g 정도 되는데 반드시 여기 같이 넣어주세요. 마지막에 저는 이거 생강즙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 주머니를 고스란히 이제 묶어서 동치미 속에다 넣어 놓는 거죠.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께서 동치미를 다 드실 때까지 이제 얘는 속에서 자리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비장의 무기, 저희는 설탕을 1도 쓰지 않지 않습니까? 설탕을 쓰지 않는 자연 발효 밥상이니 저희는 단맛을 결과적으로 곡물에서 가져옵니다. 쌀에서 가져옵니다. 자, 그리고 채수. 채수는 제 영상에 채수 만들기 있어요. 그죠? 예. 나물볶음, 삼색나물 할 때 제가 채수 만드는 거 올려드렸죠. 그 채수예요. 자, 그 채수를 요렇게, 예, 붓습니다. 지금부터 이미 맛있는 향이 이렇게 막 올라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용기에 담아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이게 이제 모양만 봐도, 그죠? 맛있어 보이죠? 자, 동치미를 언제 냉장고 넣을까요? 하는 분 계시죠? 지금 약간 보시면 여기 약간의 기포가 생겨요. 그죠? 기포가 약간 거품이 보이죠? 그리고 이미 저는 냄새로 알아요. 아, 지금 이거는 이제 익어가고 있다. 이게 유산균이 활발하게 활동을 하네. 이건 저는 냄새로 알거든요. 여러분들은 그냥 거품으로 보세요. 물론 냄새로도 느낄 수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거품이 조금씩 한두 방울씩 생기죠. 자, 요때는 여러분들 냉장고 가시면 돼요. 그렇지 않고 난 좀 빨리 먹을래 하면 그냥 실온에 괜찮아요. 지금 온도로서는 충분히 좋습니다. 자, 지금 저희가 요걸 미리 미리 담아놨는데 하루가 되지 않았거든요. 한 16시간 정도밖에 안 되었어요. 근데 색깔 보세요. 지금 이미 맛있는 색깔로 나왔습니다. 그죠? 예, 거품이 약간 생기죠. 제가 한번 재어 보겠습니다. 염도계인데요. 도대체 이 동치미가 어느 정도 염도 있을 때 맛있냐? 자, 여러분들이 저한테 물으셨는데요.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1.57 나옵니다. 1.57이 나와요. 예. 자, 이렇게 1.3에서 1.56 요때가 동치미로서는 딱이에요. 여기서 더 싱거워지잖아요. 그러면 무가 물러져요. 자, 여기서 조금 더 이제 옅어지긴 해요. 옅어지긴 해요. 왜? 무에서 수분이 더 빠지죠. 그럼 굉장히 맛있어요. 자, 여러분들 처음부터 맛있는 동치미를 완성했습니다. 천일염을 먼저, 그죠? 이 썰어서, 무 썰어서 쟀잖아요. 위에 뿌린 게 또 하나 있어요. 건누룩 소금입니다. 그래서 천일염 플러스 건누룩 소금이 이 무를 적당한 염도로 절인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만들어 놓고 났을 때 염도가 1.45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염도를 준수하면서 동치미를 만드시면은 그야말로 밥 반찬 그리고 소화제 약이 되는 이 계절에 꼭 담아 먹어야 되는 거, 예, 요거 제가 강추드립니다. 여러분들 레시피 참조하셔서 꼭 해보세요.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건강과 행복을 전해드리는 대한민국 발효국모 정인숙이었습니다. 자, 더 건강한 레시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